너 같은 애가 주방을? 인종차별로 시작한 그의 칼끝. 그리고 백악관, apec을 맡아버린 남자. 에드워드리. 서울에서 이민 온 부모님, 천구백칠십이 년 브루클린에서 출생. 식당 busboy로 시작. 한 번의 꾸중 후 머리 자르고 한 시간 일찍 출근. 그날부터 주방이 전장이 됩니다. 뉴욕의 작은 한식 퓨전으로 가능성 입증. 남부 루이빌로 건너가 육일공 매그놀리아를 잇고 버번과 한식을 비빈 그의 맛을 만듭니다. 아이언 셰프 아메리카 정면 승부로 우승. 요리는 이야기다를 보여주죠. 그리고 이천이십사 넷플릭스 흑백요리사. 한국어 서툴러도 칼끝은 또렷. 묵은지 샐러드, 두부 코스, 디저트 떡볶이. 창의력으로 결승까지 준우승. 더리 이니셔티브로 여성, 소수자 동료를 끌어올리고 주방의 룰 자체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상은 따라오고 동료는 더 빛나죠. 백악관 국빈 만찬. 소갈비찜 한 입에 추억이 돌아오고 apec 이공이오 코리아 정상 만찬 총괄. 세계의 테이블을 책임집니다. 차별로 막힌 문? 맛으로 문짝재 갈아 끼웠다. 편견을 뒤집은 셰프 에드워드리. 다음 당신의 전장은 어디인가요?